6주라는 시간 참으로 금방이었네요. 용접이란 무슨 뜻인지도 몰라서 인터넷을 뒤져서 알던 6주 전. 전 서울이란 먼 곳에서 새로운 인생과 미래를 위해 멀다고도 할 수 있는 수원 로이드 용접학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용접을 하고자 마음을 먹고 가장 좋은 곳을 알아보던 중 여러 지인들과 인터넷 등을 보고 마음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아침 9시부터 늦은 10시까지의 수업. 처음에는 너무 힘들기도 하였지만 다른 학원생들의 열의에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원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에 들어오면 모두 토치와 용접봉을 잡고 잠드는 순간까지 연습하는 바람에 저도 뭔가를 쥐고 조금이나마 해야 마음이 놓여었죠. 그런 생활이 하루하루 지나가서 어느덧 6주 후가 흘러 면접을 보러 여러 회사를 돌아본 결과 참으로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답니다. 비슷한 시기에 들어온 다른 학원생들에 비해서 결코 제가 잘하지도 못했는데 중간만 가도 다행, 일반 필드, 회사에선 제 실력이 티그 경력 5년자랑 버금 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6주간의 학원 생활 참으로 재밌었다고 말하고 싶어요. 친형 친동생같이 친해진 형곤 영용 현영 상봉 형창익형, 기룡 재민이 등과 친구야 라고 불러서 좋았던 병규 헌곤이 등 너무도 정들었. 눈치 봐서 한 번씩 형님이라고 부를 수 있었던 용접 20년 경력의 부장님 어머니같이 포근하게 지도해주셨던 김 차장님 묻는 모습이 참으로 친근감 드는 함 차장님 너무도 젊어 보여서 처음에 보았을 때 가스 배달하러 온 아저씨인 줄 착각한 원장님 등 너무도 정들었고 밤 8시까지 늦게까지 저희를 힘들게 가르쳐주신 그분들의 열의에 저는 엄청난 경력, 짠짠 5년 과 용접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요. 원장님 이하 여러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리며 지금도 망설이는 분들 있으면 지체 마시고 노크하셔.